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손흥민에게 아이를 임신한 사실을 폭로하겠다며 협박하고 돈을 뜯어내려 한 일당이 구속됐습니다. 손흥민과 교제한 것으로 알려진 20대 여성 양모 씨는 지난해 6월 아이를 임신했다며 손흥민 측에 초음파 사진을 전달하면서 이 사실을 언론에 알릴 것이라고 협박해 손흥민 측으로부터 3억 원을 받아냈는데요. 이때 비밀유지 계약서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민사적 효력과 상관없이 협박한 20대 여성이 3억 원을 받았을 때 이 사실을 외부에 알리지 않겠다고 쓴 각서가 법정에서 유효하냐라는 질문에는 그렇다고 답변할 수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 측이 불법 행위로 쓰인 각서는 민사상 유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협박과 압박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그 대가로 금전을 지급하기로 한 취지로 쓰였다고 확인된다면 공갈죄 유력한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비밀 유지의 민사적 효력과 상관없이 공갈 공갈미수죄 유력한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각서의 존재 자체가 어떠한 협박과 공갈 등이 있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또한 3억 원이란 큰 돈을 받았다면 어떤 방식으로든 그 거래 내역이 남았을 것이니 이 각서가 일정 부분 계약서 같은 형식이었다고 추정해 볼 수 있겠는데요. 각서의 금원 지급 부분, 향후 관련 내용을 언론에 알리지 않겠다는 부분 등이 담겼다면 적어도 범죄 사실을 입증하는 데 있어 하나의 증거 자료로 활용은 가능하다는 것이죠. 실제로 각서에는 죽을 때까지 임신 사실을 외부에 알리지 않겠다는 내용이 적혀 있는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결국 손흥민의 전 여친이 구속되며 사건이 일단락되는 줄 알았지만 실제로 여성이 임신을 했고 임신 중절 수술을 받았다는 것이 사실로 드러나며 조금 이상해졌습니다. 손흥민 측은 전 여친이 제출한 초음파 사진이 조작된 것이라고 했지만 여자가 임신을 했다는 건 사실로 드러났는데요. 하지만 아이가 실제 손흥민의 아이인지는 확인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특히 양 씨가 주장하는 임신 시점은 손흥민 측 진술과 차이가 있어서 손흥민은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고 본 것이죠. 문제는 여성이 3억을 받고 끝났지만 이번에 추가 협박을 한 것은 여성의 현재 남자친구인 40대 A씨라는 것이었습니다. A씨는 뒤늦게 손흥민과의 관계를 알고 지난 3월 손흥민 측에 언론에 임신 사실을 폭로하겠다며 또다시 7천만 원을 요구하며 일이 커진 것입니다. 실제로 B씨는 JTBC 사건반장 등 몇몇 매체에 손흥민이 한국 20대 여성에게 낙태를 종용한 문자 메시지 및 증거 내용과 수술 기록지를 갖고 있다고 메일을 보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사건 반장에 따르면 용씨는 여자친구 휴대전화에서 우연히 캡처 사진을 발견했다며 거액이 왔다 갔다 한 캡처 사진을 확인했고 비밀 유지각서 뒷장에 자필로 뭘 쓰고 두 명이 지장을 찍어놨더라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어 여자친구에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무슨 사건이 있었는데 낙태해서 비밀 유지각서를 썼다고 했다며 손흥민 선수 측 에이전시와 비밀 유지각서 때문에 통화했는데 그 각서가 기한도 없이 죽을 때까지였고 배상액은 30억 원을 책정해놨다고 주장했죠. 그러면서 국대라는 사람이 하는 짓거리가 어이가 없어서 그런다. 우리나라에서 자기는 깨끗한 사람이라는 이미지인데 솔직히 둘 다 그냥 뭐 먹으라고 제보하는 것이다 라며 덧붙이기까지 했다고 하죠. 용씨는 제보를 하면서 사례비를 요구하는 한편 손흥민에겐 언론사에 제보해놨다. 일단은 내가 다 막아놨지만 내가 말만 하면 다 터진다 등의 말을 하며 7천만 원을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심지어 손흥민에게 협박한 여자의 신상을 털기까지 했는데요. 문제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의 신상을 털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손흥민 임신 협박녀 인스타 털렸네요 라는 제목의 게시글이 확산됐는데요. 이후 한 커뮤니티에는 과거 한맘카페에 게재된 임신 인증 관련 게시글이 재조명되기도 했죠. 지난해 6월 게재된 게시글에는 애아빠가 축구선수라는 제목과 함께 아직 애아빠한테는 알리지 않았다. 우리 애기는 꼭 축구선수로 키울 거다. 좋아할 모습 생각하니 두근두근이라는 내용이 담겨 마치 손흥민 전 여자친구가 적은 글인 것처럼 만들었는데요. 이러한 게시물 모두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었습니다. 심지어 과거 손 씨와 사진을 찍은 유명인이 양씨라며 엉뚱한 인물을 지목했죠. 결국 피해를 입은 일반인은 고소장을 쓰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아무런 잘못이 없는 일반인의 신상을 털어서 이렇게 된 일인데요. 특히 손흥민의 전 여자친구가 호송 과정에서 마스크를 착용한 얼굴이 노출된 가운데 돈 없는 신상 털기에 열을 올린 것이죠. 특히 일부는 양 씨의 외모까지 평가하면서 인권 논란에 이은 희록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이번 사건과 관련 없는 여성이 양 씨로 지목되는 결과까지 만들어진 것이죠. 결국 사건이 이런 식으로 퍼지자 몇몇 사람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이 너무 성역처럼 됐다며 이강인과의 과거 다툼에서도 마치 손흥민이 영웅 역할이고 이강인은 빌런처럼 묘사됐다고 했죠. 이강인이 주장이자 선배인 손흥민에게 예의를 갖추지 않았다고 이에 대해서 이강인의 잘못이 매우 크다는 여론이 형성되었는데 반대로 선배이자 주장인 손흥민이 팀 전체 쉬는 저녁 시간에 과도하게 개개인 사생활 터치를 했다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해외 대다수 클럽 축구대표팀의 휴게 공간에는 탁구장을 설치하여 이용하고 있으며 쉬는 시간에 탁구를 친다고 문제 삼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한국 대표팀도 마찬가지로 이강인뿐만 아니라 고참들도 쉬는 시간에 탁구를 쳤다고 하는데요. 한국 축구 대표팀에서 휴식 시간에 탁구 친다고 winning mentality를 문제 삼는 최초의 사건이 됐죠. 그래서 해외 언론에선 쉬는 시간에 탁구 친 것 때문에 싸웠다는 조롱까지 했는데요. 문제는 제대로 상황이 밝혀지기 이전부터 각종 언론에서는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주먹을 휘둘렀다는 자극적인 내용의 보도를 쏟아냈고 이강인은 물론 이강인의 누나까지 SNS를 비롯해 인터넷에서 무차별적인 비난 폭격을 받으며 고초를 겪은 것이었죠. 하지만 여기서 가장 논란이 됐던 것은 대한축구협회 관계자가 이 사실을 기다렸다는 듯이 빠르게 인정했다는 것 자체가 충격적이라는 반응이 컸는데요. 사실 한국 정서상 대표팀 선수들이 싸웠다는 것 자체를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분위기가 강하긴 하지만 한국 대표팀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느 국가대표팀이건 어느 클럽팀이건 젊고 혈기왕성한 운동선수들이 모인 스포츠팀에서 언쟁이나 다툼은 꽤나 흔한 일이죠. 다만 내부에서 다툼이 있었어도 어디까지나 팀 내부의 일이므로 당사자들끼리 해결하도록 노력하고 감독과 코치진은 갈등 사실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잘 관리하므로 언론을 통해 보도되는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중들이 모르는 것뿐인데요. 하지만 어떤 경로를 통해 기자들에게 소스가 흘러 들어갈 경우 그것이 기사로 뜨게 되고 팬들이 그것을 접하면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감독들은 라커룸에서의 일을 최대한 외부에 흘리지 않으려 노력하고 인터뷰에서도 선수단 불화에 대한 소문을 적극 부인하는 것이 정상인데요. 따라서 협회나 클럽 같은 상위 기관에서는 선수단 분위기 조성과 선수 개개인을 위해 불화설이 있더라도 부인하거나 노코멘트로 일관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번 경우에는 기사가 난 지 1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불화를 인정했습니다. 이런 협회의 이례적인 행동 때문에 대한축구협회가 선수들을 방패막이로 삼아 비판 여론의 화살을 돌리려는 시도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까지 나왔죠. 불순한 의도가 없었다고 해도 대한축구협회가 불화를 빠르게 인정한 것 자체가 선수들을 보호하려는 책무를 저버린 졸속 행정이라고 강하게 비판하는 여론이 생겼던 이유기도 합니다. 아직 손흥민의 입장은 제대로 나오지 않았지만 어쨌거나 아무런 죄가 없는 사람들이 피해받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되겠죠. 억울한 사람 없이 사건이 마무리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